나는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.
난 사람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다.
I can do Monday afternoon.
I can do Monday afternoon.
오늘은 세연이랑 선유도 공원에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재밌게 잘 놀다가 오겠습니다. 세연씨!
선물이에요.
Oh my god.
<laughs> 진짜? 우와, 무슨 꽃이요?
캄파툴, 캄파넬라, 캄파툴라.
감사합니다.
오늘 날씨와 잘 어울려서 사봤어요.
너무 좋아요. 어떻게 저도 선물을 꺼내보나요? 선물 타임인가요?
선물인가요?
좀 놀랄 수도 있어요. 눈 감아주세요.
뭔데요? 어, 뭔데요?
내가 떨리네. 근데 좀 오래 감고 있어야 돼요.
아, 왜? <laughs> 세팅 필요해?
세팅이 필요해요. 네.
알겠어.
뜨면 안 돼.
응. 세팅까지 필요한가요?
네.
뭐길래요?
좀 오래 걸려요.
네.
됐다. 따다. <laughs> 이거 빨리 열어봐.
아! Oh my god!
쑥털털이.
성공했어?
성공.
이게 뭔데?
따다.
아!
<laughs> 오늘 아침 새벽에 일어났어요.
저기요.
그래서.
진짜? 이거 다 하느라?
근데 솔직히 맛있어.
<laughs> 야, 너무 감동이다. 대박이다, 세연아.
비 온대 이래서 어 설마 식당으로 가면 <laughs> 어떡하지?
감사해요.
생일상.
세연이가 끓여준 미역국. 그리고 이 밥은 정말 맛있게 생겼는데?
이 냉이 송이버섯 솥밥.
냉이 송이버섯? 솥밥이요?
네. 이것도 냉이 간장이고요.
대박.
좀 엎어졌네요.
대박. 그리고 이건 세연이가 드디어 성공한 <laughs> 쑥달다리.
<laughs>
그리고 이 코, 옥수수인가요?
어, 얘는요, 템페라는 건데요.
네.
어, 그 인도에서 먹는 <laughs> 콩 발효 음식?
오. 맛있겠다.
아니 근데 내가 허, 지은이 두부 콩 좋아한다는 게 너무 꽂혔나 봐.
어.
다 두부.
<laughs> 그러네.
<laughs>
너무 좋아.
사실 고기류를 하고 싶었는데 혹시 냄새 날까 봐.
오히려 좋아. 어. 나 근데 나 이거 진짜 좋아한다.
진짜?
어. 나 이거 진짜 좋아해.
톳이 제철이래요.
어떡해. 딸기도 너무 좋아하고요. 어떡하죠? 세상에. 먹어볼까? 잘 먹겠습니다.
네.
뭐부터 먹지? 뭐부터 먹었으면 좋겠어?
미역국이죠.
아, 오케이.
어때? 긴장된다, 이거. 어때?
맛있습니다. 아, 맛있는데?
진짜?
들기름 넣었어?
와, 다행이다.
고소해. 또 뭐 먹어보지?
다 먹어, 다.
콩가루로 한 거야?
아니, 섞었어, 이번에. 그래서 성공했어.
아, 섞어야 되는 거였나?
그런가 봐. 괜찮아?
와, 맛있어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요리를 잘해?
<laughs> 이거, 이거 긴장된다, 이거.
맛있어.
진짜?
음, 엄청 쫄깃쫄깃하다.
휴.
대박.
괜찮아?
음, 너무 맛있는데? 나는 요리하면은 다 비싼 맛 나거든? 다른 요리를 해도? 근데 되게 다 다른 맛이다.
아, 진짜?
응. <gasps> 대박, 누룽지.
<laughs>
미쳤다. 향이 너무 좋아.
나 이거 좀. 진짜?
응.
냉이 넣었어.
보라색은 뭐야?
이거는 옥수수 쌀? 근데 옥수수 향이 나는 쌀이래.
음. 음. 너무 맛있어.
음.
내린다. 여기도 들어왔어.
여기도. <laughs>
어떻게 이걸 다 했대.
한번 해봤습니다.
진짜.
음.
음. 아, 행복해. 행복해. 좋다. 건강한 영양소 오늘 다 채운다.
<laughs>
너 요리를 엄청 잘한다. 음, 맛있어. 행복한 맛이야. 이 팀을 꾸리게 된 계기가 있어?
봐봐. 딱 이 봄 냉이를 활용한 뭔가를 해주고 싶었는데 마르쉐 갔는데 버섯도 아주 좋다고 해서 쑥 털털이는 그때 그 미역이랑 이렇게 셋은 약간 확정돼 있었어.
응. 응.
근데 얘네는 이제 어제 마르쉐 가보고 뭐가 좋다, 뭐가 좋다 이러면 그거 사가지고 했다.
그릇, <laughs> 그릇으로 가져왔구나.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그릇이었어. 유리 그릇. <laughs> 막 먹고 싶은데 아까워서 못 먹겠어.
드디어 성공해서 나 너무 너무 오늘도 너무 마음 졸였거든.
아, 아 진짜?
너무 좋다 진짜.
최세연 씨가 또 배실배실 웃고 있습니다.
퍼포먼스. 빵.
와, 그림 같아. 와, 사진인 줄. <laughs> 가려지긴 해?
어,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이 정도는 눈 뜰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. 근데 거기서 눈 뜨면 의미가 없잖아.
<laughs>
그러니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미담을 펴는 거다. 이거야. 됐어, 됐어, 됐어. 예이. 집에 돌아왔고요. 세연이가 준 쪽지를 읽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아, 귀여워. <gasps> 아, 귀여워. <laughs> 너무 귀여워. 아, 따뜻해. 너무 따뜻해. 다이어리 쓸게요. 저장 공간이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세 개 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저는 행복한 생일 이브를 보냈습니다. 세연아, 고마워. 사랑해. 내일 사월 사일은 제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내일은 엄마가 서울에 오세요. 엄마가 끓여준 미역국 같이 먹고 해방촌으로 넘어가서 놀 것 같아요, 엄마랑. 행복한 생일 주간이네요. 너무 좋아. <laughs> 평소보다 다양한 거 보여드릴 수 있어서 제가 마음이 조금 편하네요. <laughs> 지금 열한 시 오십구 분이거든요. 내 생일이다. 어떡해. 나 만 스물넷. 에이.
지연,
Yeah.
뭐해?
Where's your face?
잠시 얼굴이 엉망이라 정리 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 왜 영상 왜 이래? 아니 아니 영상 뭐야? 어, 저 초코케이크. 합니다.
초코케이크, 초코케이크로 바꿔주는 거야?
사랑하는 손지은 생일 축하합니다. 초보는 영상도 내가 준비했거든.
알았어. 지금 소원 빌게.
오케이 오케이. 다행이다.
생일 딱 열두 시 되자마자 전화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.
인생을 잘 살았다는 거.
진짜 행복하다, 나 진짜로.
넌 진짜 복 받은 사람. 근데 나도 축하해줄 마음으로 안 오늘 하루 종일 아주 들떴다는 거.
그 영상을 미리 준비해놨다는 거?
진짜 감동.
알람도 맞춰놨었어, 오늘.
그 진- 진짜 너무 감동.
지금.
여러분, 오늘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. 우리는 내일 또 만납시다. 푹 주무시고 좋은 꿈 꾸시길 바랍니다. 안녕. 웜허거.